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건만 잘 갖추어진다면 개인회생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partone 최홍준 변호사입니다. 요즘 다시 또 비트코인 열풍이 불고 있죠. 이렇게 비트코인을 사게 되면 크게 올라서 돈을 벌 수 있을까 하는 기대감이 있기도 하지만 반대로 잘못되면 감당할 수 없는 빚이 되어서 돌아오기도 합니다. 그런데 비트코인이나 주식 또는 도박으로 인한 채무의 경우 개인회생이 안 된다는 소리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건만 잘 갖추어진다면 개인회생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먼저 주식과 코인 그리고 도박 관련된 채무는 일반적인 채무의 경우와는 좀 다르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법원에서는 이런 유형의 채무들을 사행성 채무로 분류합니다. 그래서 개인회생 절차 진행 시에 좀 더 까다로운 기준이 적용되는 것이죠. 이런 이유 때문에 안 된다는 말이 자주 나오는 것입니다. 하지만 무조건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이 채무 발생 원인 자체는 개인회생 신청을 불가능하게 하는 요인이 아니기 때문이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채무를 갚을 수 있는 지속적인 소득과 구체적인 변제 계획입니다. 따라서 소득이 있고 빚을 갚을 계획만 잘 세울 수 있다면 코인이나 주식 또는 도박으로 인한 채무도 개인회생 절차를 통해서 얼마든지 탕감 또는 면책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법원에서는 빚이 어떻게 생겼는지 그리고 투자를 왜 했는지에 대해서 따져봅니다. 단순 투기를 목적으로 한 것이냐 아니면 돈이 부족한 상황에서 무리하게 한 것이냐를 보게 되는 것이죠. 예를 들어 코인 시장이 크게 떨어지기 직전에 손해를 봤다면 그 빚은 개인회생을 통해서 인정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손해를 본 뒤에도 계속해서 무리하게 대출을 받아서 투자했다면 절차를 진행하는 것에 일부 제한이 생길 수 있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이 도박 채무는 법원에서 가장 신중하게 다루는 유형입니다. 이런 채무들을 그대로 두게 되면 어떠한 일이 발생할까요? 채권자는 급여, 예금, 심지어는 부동산 압류까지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이 이어지게 된다면 일상생활은 물론이고 경제적 회복의 가능성도 점점 사라지게 됩니다. 또한 지속적인 추심 압박과 금전적 부담은 스트레스로 이어지게 되고 이는 가족과 주변 사람에게조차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저는 이런 순서로 진행해 볼까 합니다. 의뢰인의 상황에 맞는 방안을 수립하고 그에 따른 해결책을 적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현재 현실적으로 추심 압박이 거세지고 있다면, 그래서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고 있는 상황이라면 개인회생 절차를 통해서 빠르게 추심과 압류를 막는 것이 최우선 과제입니다. 그 다음으로 법원의 신뢰도를 올리기 위해서 재발 방지를 위한 프로그램 증명서나 상담 기록같이 앞으로 이런 사행성 채무에 더 이상 발 들이지 않겠다는 개선 의지를 보여줄 수 있는 추가 자료를 제출할 것 같아요. 이 법원이 철저하게 심사하기 때문에 저희 측에서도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너무 기본적인 건데요. 바로 변제 능력입니다. 이 개인회생 절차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빚을 갚기 위한 최소한의 변제 능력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내가 버는 월 소득에서 최저 생계비를 제외한 나머지, 즉 가용소득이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가용소득이 있는지를 법원이 따져보게 됩니다. 따라서 뭐 안정적인 직장이나 소득원이 있다면 당연히 가능하고요. 또 프리랜서나 또 사업자도 소득 증빙만 가능하다면 얼마든지 개인회생 절차를 진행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발생한 채무의 사용처에 대한 명확한 소명입니다. 예를 들어 투자한 이유나 손해를 본 시점이나 규모, 도박이라면 얼마나 도박을 했고 또 그 도박 기간이 지속됐는지 등을 증명해야만 합니다. 이때 구체적으로 입증할 만한 자료를 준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법원에서는 그냥 말로만 하는 것을 결코 믿지 않아요. 어떤 금전 거래 내역이나 이런 구체적인 자료를 항상 요구하기 때문이죠. 마지막으로는 반성 및 재발 방지 계획입니다. 동일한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법원에 보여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특히 도박의 경우에는 재활 프로그램이나 상담 기록 같은 것을 자료로 제출할 수 있다면 개인회생 절차를 진행하는 데 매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과연 개인회생을 진행할 실익이 있는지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일단 첫 번째로 추심이나 압류 등 강제집행을 개인회생 절차를 통해서 막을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개인회생 절차를 통하면 금지명령이나 중지명령 같은 제도가 있어서 개시 결정 전이라도 경우에 따라서는 채권자들의 압류 추심을 막을 수 있는 수단이 생기고요. 설령 금지 중지명령을 받지 못한다 하더라도 개시 결정을 통해서 채권자의 추심 행위는 정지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만 보더라도 개인회생 절차를 진행할 실익은 충분히 있습니다. 일단 정상적으로 일상생활을 할 수 있어야만 이 채무수단의 고리를 어떻게든 끌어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사행성 채무에서도 개인회생 절차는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이렇게 질문하는 분들이 많이 있으세요. 개인회생을 하면서도 투자를 해도 되나요? 극도로 조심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 모든 채무 발생의 원인이 결국에는 사행성 채무로 분류되는 투자로 인한 것이었는데요. 개인회생 절차를 진행하면서 다시 이것을 진행한다? 절대 불가능한 것은 아니지만 자칫 잘못하다가 법원이 변제 의지나 재활 개선의 의지가 없다고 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투자로 다시 손해를 본다고 하면 이 개인회생 중에도 채무가 더 늘어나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되면 개인회생 절차 자체가 폐지될 위험에 놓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회생 절차를 일단 시작하셨다고 한다면, 그리고 변제계획 인가까지 받으셨다고 한다면 변제계획을 잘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제발 이 단계에서는 채무를 상환하는 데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한 말씀으로 정리드리면, 투자는 변제 계획을 통해서 빚을 다 갚고 하셔도 결코 늦지 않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그 사행성 채무로 분류되는 코인, 주식, 도박에 대한 개인회생 절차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 절차의 핵심은 무엇보다도 준비를 철저하게 하고 법원의 신뢰를 얻는 것에 있습니다. 변제 능력, 채무 발생 경위에 대한 명확한 소명, 그리고 재발 방지 노력까지 법원이 신뢰할 수 있는 자료를 잘 준비하셔서 꼭 개인회생 절차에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혼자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하시기가 너무 힘드시다고 한다면 언제든지 저희 사무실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전문 인력들과 함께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홍준 변호사였습니다.